영화를 읽는 새로운 시각, 변호사들의 시선으로 읽어보는 색다른 영화 리뷰, 고소한 영화읽기 진행을 맡은 라이너입니다. 자, 오늘요 모두가 기다려왔을 것 같아요. 지난 2주 동안 다른 콘텐츠를 진행했기 때문에 근본의 방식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세 분의 변호사분들 한 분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두 편에서 연거푸 승리를 거둔 곽노규 팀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너 곽노규입니다. <laughs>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셨는데,
네, 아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근데 영화적으로 얘기를 한 게 아니어서. 네. <laughs>
자, 다음은요, 여러 별명을 갖고 계신 최종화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 얘기가 있는데 2연속 패배를 당했는데
극과 극은 서로 통한단 말이죠. 워낙 어떤 그 센스나 어떤 그 기본 소양이 있어가지고 우리 팀장님이 또 이제 궁극의 capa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영화를 잘 안다고 해도 제가 뭐 라이너님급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극에게 그 참살당했다 이렇게 <laughs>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지난번에는 라이너님만큼 영화를 잘 아신다고.
제가 많이 보긴 했지만 어떤 소양이 있어가지고 최고는 아니야.
네.
그건 당연한 거죠.
근데 아까 저를 깐 거죠. 영화 제일 모르는 변호사 중 하나라고 아까.
정신승리를 챙겨간 부분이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꼬인 사람 싫어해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안 나오면 아쉽다, 이런 의견이 속출하는 분위기도 합니다. 지난 2화에서 정말 이분을 찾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김철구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또 2주 동안 못 나오셨는데 <laughs> 또 수련을
수련을 거치고. 네.
수련을 거치면 사람이 나아져야 되는데
전 나아지고 있는데 그거를 못 보는 최영호 변호사님이 좀 약간 그 시각에
더듬어져.
그 극소수의 팬분들에게 이제 많은
극소수.
정정하시죠? 극소수가 아니라 극다수.
거기에 취해가지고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소수.
저는 이런 유형의 사람들을 굉장히
또 싫어해? 제일 싫어해?
본인이 꼬이신 것 같은데?
무슨 말이에요?
아웅다웅하는 세 분과 함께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대 망작 시리즈는 역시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는 컨텐츠였습니다. 이번 작품이야말로 저는 최고의 작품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7대 망작 시리즈의 대미를 장식하기에 충분한, 그렇습니다. 오늘 다룰 작품은요, 성냥팔이 소녀는 오늘도 라이터를 팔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사지 않습니다. 길에서는 음식 장사를 해보라고 권하기도 합니다. 라이터를 팔려고 하니 밀치고 가는 손님. 길에 주저앉아 라이터로 몸을 녹이려는 소녀에게 주차해야 한다면서 상향등을 쏘는 사람의 라이터 2개 사줄 테니 몸을 달라는 인간까지.
결국 소녀는 라이터 가스에 중독되어 환각을 보게 되고 화면이 바뀝니다. 우리의 주인공 주는 술집에서 이와 술을 먹는 장면이 나오고 이후 희미를 보고 반합니다. 하지만 희미에게는 일행이 있었죠. 그리고 다음날 중국집 배달부로 일하는 주는 배달을 가는데,
이거 어디다 깔죠?
여기선 그런 거 안 시켜 먹어요.
미치겠네. 여기서 시켜.
나가달란 말이에요.
말하는 싸가지 마 이거. 야, 짜장면 안 먹어봤어?
너
짜장면으로 맞아볼래?
왜 이래? 이거 왜?
하지만 모든 것은 환상이었고 이는 프로게이머 대회에서 우승합니다. 2002년 스타크래프트 우승자면 임요환이나 베르트랑쯤 되겠군요. 홍진호는 우승을 못했죠. 아무튼 주는 오락실 근처에서 희미를 닮은 소녀를 만나고 1,000원이나 주고 라이터를 삽니다. 이후 소녀를 따라간 주는 소녀가 몸을 파는 장면을 목격하는데 도대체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모르시겠다고요? 저도 그렇습니다. 7대 망작 최고의 영화, 망작계의 영원한 바이블, 110억의 돈을 들여서 한국 영화에 엄청난 타격을 입힌 전설적인 영화, 7대 망작을 시작하게 만든 문제의 작품. 오늘 고소한 영화 읽기에서 다룰 작품은 마침내 올 것이 왔다. 성냥팔이 소녀의 재림입니다. 성냥팔이 소녀의 재림, 7대 망작에서 가장 최후의 작품으로 이 작품을 남겨놓기도 했었습니다. 이 영화를 어떻게 바라봤을지 곽 팀장님의 간단한 감상.
제가 이렇게 영화 끝나기만 시계를 100번 쳐다본 건 첫 영화입니다. 보면서 내내 화가 났고요. 라이너님을 만나면 한 대 쳐야 되나? <laughs> 오늘 그래서 처음으로 막 이렇게 엄청 반갑지 않더라고요. <laughs> 이게 500원이 아니라 1,600원이었으면 정말 컴퓨터를 <laughs> 저도 모니터를 부셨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게 근데 어떻게 500원인가요? 어디서?
네이버에서 500원인데.
네, 맞습니다. 시리즈 1.
아, 진짜?
네.
응, 응.
BTV에서 1250원 주고 샀는데.
아, 두 번 볼 수 있었다, 두 번.
와. 아.
<laughs>
자, 여러분, BTV보다 싸다고 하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 보시라고 얘기 드린 거야?
BTV에 출연 중인 사람이죠.
아, 맞다.
<laughs> 어떻게 좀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클레멘타인을 보고 사실 이게 너무 불쾌한 기분이 들었다라는 얘기 드렸었는데 저는 이 영화는 진짜 어떻게 형언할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 영화 심의위원 이런 데도 문제가 아닌 게 어떻게 이게 15세일까?
이게 15세랑 이게 왜 안 돼요?
안 이상한가요? 배고프면 라이터 가스를 먹어라 막 이러고.
그러니까
<laughs> 게임 이름도 충격이에요. 몸 파는 소녀잖아요.
아, 맞아요.
저는 모든 장면이 처음부터 끝까지.
간단한 소감이니까 그 짤로 좀 대체해주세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그거 말고는 다른 말로 형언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망작도 처음 보시는 분이라면은 궁금해서라도 이렇게 몸을 앞으로 기울여가지고 보게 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이 영화는 너무 궁금해가지고 봤음에도 불구하고 보는 내내 약간 좀 불편했어요. 총체적으로 힘들게 했던 영화, 최악이었습니다. 아무튼.
좋습니다. 김철구 변호사님은
이게 영화인지 게임인지 도대체 구분이 안 가더라고요. 그렇다고 어느 하나에도 뛰어난 점이 없는 축 축구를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신계라는 게 있고 인간계라는 게 있거든요.
예.
아시죠?
<laughs> 알죠, 알죠, 알죠.
네. 지금까지 봤던 망작들은 인간계라고 할 수 있고 성소재는 메날두급입니다.
아. 세 분 다 하시는 얘기는 이게 끝판왕이라는 거죠. 근데 인상적이었던 장면들이 있었으면, 권 팀장님.
제가 나름 초등학교, 중학교 때 H.O.T의 팬이었는데 여기 지금 강타 씨가 나오더라고요.
네. <laughs>
왜 어떻게 왜 H.O.T 오빠를 죽을 때 입 벌리고 죽게 하느냐.
아, 있을 수 없는 일인데.
<laughs> 그게
혹시 H.O.T 팬들은 시대를 초월하는 것 같아요, 진짜.
그럼요. 그때 당시 우리 때 H.O.T는.
근데 사실 저도 그 제일 많이 닮았다고 듣는 사람이 핑현이거든요.
아.
그래서 아, 왜 화를 내?
아니, 진행하시죠.
아, 내가
더 있다가는 더 심한 말 나올 것 같은데.
그 안승 부인들께는 제가 미리 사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냥 그랬다는 거지 제 의견은 아니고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네, 그런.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laughs>
앞에 대사도 너무 저는 적어왔잖아.
이 순간은 한 번 지나면 다시 오지 않잖아. 아무 생각하지 마. 섬처럼, 바람처럼, 파도 소리처럼, 꽃처럼.
이 순간은 한 번 지나면 다시 오지 않죠. 이게 뭐죠?
아, 그러니까 이게 나름대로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연출을 한 게 였으면 좋겠네요.
네. 이게 노래.
<laughs> 있어 보이려고 했다.
있어 보이기 위해서, 예, 허세를 부리는. 예.
그렇죠. 최종화 변호사님은 가장, 또 있어요?
저 또 있어요. 그리고 예, 택시기사 아저씨.
아.
뭐, 야, 이 새끼야, 너 몇 살이야? 니네가 뭔데 서라 말아. 이런 장면 있잖아. 이거는 공권력을 개무시하는 뭔가 그 중장년층의 너무 이상하게 변질된 왜곡된 모습을 보여줄 뿐더러 이거를 또 뭐 쿨하다고 표현하잖아요. 총을 막 겨누는데도 팬이잖아요. 지금 내가 죽게 생겼는데도.
<laughs>
예. 아무튼 보는 내내 너무 불편했는데.
근데 이건 사실 결이 다른데? 그러니까 정언명령에 반하는 모든 거는 영상화시키면 안 된다라는, 극단적으로 말하면은 그렇게까지 해석이 돼요. 사실 이 논리 때문에 저희가 다크나이트에서 패한 거잖아요. 이거는 말씀하셔가지고
저는 이렇게 뒤끝 있는 사람을 제일 싫어합니다. <laughs>
패배를 인정할 줄 알아야지.
근데 아무튼 이해를 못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뭐
사실 뭐 저도 이 장면들이 저도 다 불쾌하고, 뭐 살인마 재계집 이런 작품들 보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장면들 많이 나오고, 거기에 이제 작가의 의도와 예술적인 표현이 들어가 있으면 괜찮다고들 보는 거죠. 근데 이 작품은 그게 안 되니까. 장선우 감독이 그런 유명한 말씀하셨습니다. 이 영화를 보고 나면은 뭐가 현실이고 뭐가 꿈인지 모르는 어떤 장자의 호전론 같은 자신의 의도다.
아, 그래서 영화 내내 나비가 날아다녔나요?
아, 그럼요.
이해하고 싶진 않네요. <laughs>
<laughs> 좋습니다. 그 다음에 최종화 변호사님은 어떤 장면들이 뇌리에 깊게 남았나요?
딕션이 엉망인 작품이라 가지고 다 들었으면은 더 뭔가 이제 얘기할 게 있었을 텐데 이 대사가 안 들리다 보니까 제대로 좀 못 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들었어도 내용 파악이 됐을까요?
아, 저희 굉장히 인상적인 게 하나 있어요. 그 초반에 보시면은 그 소주방에서 이청아 씨가 나오는데 리즈 시절에 이청아 씨가 이 영화 통틀어가지고 연기를 가장 잘했어요.
나도 그거 썼는데. 저는 이청아 씨가 이렇게 연기 잘하는지 몰랐어.
아,
20대 초반 여자들이 이렇게 대사 치는 거 요거를 정말 똑같이 정말 연기를 해가지고 찾아보니까 이청아 씨더라고요.
김철구 변호사님은 가장 인상적인 장면.
성냥팔이 소녀가 총을 훔쳐가잖아요, 주로부터. 아니, 라이터를 팔면서 안 사면 왜 죽이는 거예요?
어떤 게임 속 캐릭터의 어떤 폭주를 그리고 싶었던 게 아닐까. 자, 그러면 이제 주인공 인물 분석으로 좀 해봅시다. 최종화 변호사님께 먼저 묻겠습니다.
저는 이 임은경 씨가 이 영화를 찍고 얼마를 받았을지가 정말 궁금해요.
많이 못 받았을 거예요.
그죠? 이 성소가 이 영화에서 한 게 없어요. 진짜 총이라도 안 쐈으면은 라이터 사라고 뭐 이거 말고는 한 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이 될 것 같으니까 뭔가 약간 는 것 같아요, 일부러. 임은경 씨의 여기서 캐릭터를 분석하는 것 자체가 여기가
저도 썼어요. 주인공 소녀는 어떤 인물이랄 게 있나요?
저도 똑같아요. 인물의 특성이 전혀 드러나지 않음.
이 주랑 약간 연결이 되는 부분이 그 짝사랑하는 그 오락실 알바한테 데려다 주겠다는 말을 해요. 굉장히 여러 번 해요. 계속해. 궁극의 찐의 모습이거든요, 그게. 내가 너를 좋아하기 때문에 난 너를 데려다 주고 싶다. 그러니까 데려다 줘야 돼. 이 논리가 전 그 장면에서 보였어요. 이 소녀가 총으로 쏴 죽이는 그 행동, 저는 맞닿아 있다고 봐요. 그 두 행동이 제가 제일 싫어하는 행동이거든요. 두 직걸
왜 이렇게 제일 싫어하는 게 많아?
제일 싫어하는 게 지금 되게 많아요.
아니, 제일 싫어하는 게 되게 많네요.
저 옆에 분도 제일 싫고 이쪽 분도 제일 싫고.
여기도 제일 싫고.
너무 싫었어요.
너무 싫었다. 자, 그러면 이제 디테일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소영의 시그니처 코너 D1. 근데 이 영화에도 과연 디테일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을까요? 최종화 변호사님이 보여주시죠. 네.
이제 놀라시지 않네요, 이제.
네. 강한 걸 하지 않으면 그런가 보다 합니다.
자, 이번 편은 과감하게 legal 측면은 완전 버리겠습니다.
예.
그냥 디테일만 해보겠습니다. 자, 중간에 게임 속에서 그 일직선 복도에서 헬기가 등장해가지고 총을 난사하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예, 시뮬레이션 게임 같은.
예. 근데 거기를 그 헬기가 들어가는 것도 좀 웃기긴 했는데 <laughs> 아무튼 그 좁은 이 통로 속에서 헬기가 난사를 하는데 그 주인공이 한 대도 안 맞아요. 이거는 좀 심했다.
아니, 매트릭스인데 가능하지.
아니 그러니까 매트릭스는 이 총알을 왜 피하는지 그 이유라도 설명해 주는데
그 매트릭스에서 총알 빠바박 쏘는데 모피어스가 막 뛰어가.
어떻게든 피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막
가장 너무 좀 심한 장면이 있었는데 기억하세요 혹시? 그 정두홍 씨가 강타를 죽이는 장면이 있어요. 그런데 정두홍 씨가 강타를 죽이는 그 시점은 당시에 임은경 씨가 라이터를 팔던 시점이 아니에요. 그 콘서트에 가가지고 막 그걸 구경하던 시점이었거든요.
라이터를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그 구경 중에 죽은 거 아니야? <laughs> 라이터를 팔아야지 게임이 빨리빨리 되는데 지금 가서 콘서트를 보고 있으니 화딱지가 얼마나 나 지금.
말문이 막히셨네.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콘서트조차도 그 게임의 내부 아닌가요? 그 게임의 내부에서 그 임은경 씨가 존재하는 이유는 성냥팔이 소녀의 마음을 얻어야 하는 게 이 게임 내의 미션인데 한마디로 그게 시작을 안 하는 시점이었는데 정두홍 씨는 강타를 죽여버렸죠. 그러니까 제가 이 영화에서 이 영화 스토리의 해석을 포기한 게 딱 그때부터였거든요.
완전히 막장으로 가버리는, 혼란으로 가버렸죠.
아무튼 이런 여러 가지 요소 때문에 정말 최악이었다.
아, 최악이었다.
예.
김철구 변호사님은 뭔가 디테일한 부분에서 문제점 발견한 거 있으신가요?
이 그게 다 문제인데 그 성소가 처음에 주한테서 훔쳐간 총 있잖아요.
이게 다 문제인데 <laughs> 그 중에서
총알이 한 1000발 정도 들은 것 같아요.
25만 발 정도 들어요.
<laughs> 네. 아니 무한대로 쏘고 있어 갑자기.
그 탄창이 무한탄창인 겁니다. <laughs> 무한탄창 게임 해보셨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게 영화 내에서 게임으로 넘어갈 때 현실과 게임의 그 구분이
뭐가 또 현실이에요?
라이터를 파는 게 게임이었잖아요 원래는. 근데 주가 게임을 처음에 들어가게 된 계기가 라이터를 사서 그걸로 통해서 접속을 하게 돼요. 아니 그러고 게임이 그 중간에 끝났을 때도 갑자기 주가 아 죽었네 그러면서 오락실 장면이 나와요.
그게 바로 <laughs> 감독의 의도다.
감독의 의도다. 야,
닭이 먼저인지 달걀이 먼저인지 알 수 없게 한다.
근데 왜 안 죽어? 그거 맨 처음에 경고 나오잖아요. 그건 무슨 의미예요?
영원히 게임 속에 살게 된다는 거죠.
근데 나중에 보면은 게임방에서 그냥 아예 죽었네 막 그냥 이러고 있던데?
네.
그게 무리한 행동을 많이 하는데 본체가 멀쩡하잖아요.
까먹.
하지만 그게 본체가 아닐 수도 있죠.
뭔지 모르겠어요.
게임 속에서 또 게임을 하는 거죠.
아, 인셉션. 아, 진짜.
장 감독님 맞죠?
아 이게 바로 꿈보다 해몽이네.
장선우 감독님 좋습니다.
<laughs>
곽 팀장님은 디테일.
왜 초반에 자장면 배달 하는데 그냥 이제 이런 거 하시면 안 된다는 거 한번.
예, 짜장면 배달.
<laughs> 네, 실제로 이렇게 하시면 이제 영업을 방해한 거기 때문에 업무 방해죄 죄책을 지실 수 있어서 단순히 장난전화하고 내가 뭐 나중에 크게 문제되면 그 음식값 물어주면 끝나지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그 이후에 형사 책임이 따라올 수도 있다라는 거 정도 네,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역시 장난전화 나쁜 겁니다. <laughs> 자, 영화감독 장선우. 이 장선우는 사실 굉장히 문제 감독으로 불렸습니다. 꽃잎 같은 제품은 이정현의 영화 데뷔작이기도 하고요. 굉장한 명작으로도 알려져 있고, 그리고 거짓말. 거짓말 워낙 유명한 영화. 화엄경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아, 맞아요.
사실 불교적인 깨달음을 추구하시던 분이었어요. 근데 이분이 되게 자본주의를 조롱하던 분이었다고요. 돈으로 예술은 살 수 없어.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던 분이었는데 수중에 100억을 꽂아줬습니다. 그리고 이 결과가 나왔어요. 장선우 감독의 이런 모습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제가 그 예전에 거짓말이라는 영화를 보다가 중간에 제가 너무 불편해서 못 봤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나중에 이 감독님이 어떤 영화를 만드셨던 분인가 찾아보다가 약간 이해가 됐어요. 그냥 이 거짓말을 <laughs> 만드셨던 분이라면 이거를 만드실 문제의식이 없이 그냥 만드셨을 수 있겠구나. 이게 정말 아무렇지 않은 스토리로 만드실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냥 예, 시각 자체가 좀 굉장히 특이하시고 좀 뭐 예술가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세계를 바라보는 시각이 <laughs> 네, 김철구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나무위키 말이긴 한데 개봉 당시 인터뷰가 있대요. 이제까지 관객이 영화를 평가했다면 성소재림은 사상 최초로 관객의 삶에 대한 경험 수준과 이해력을 평가하는 영화가 될 것이다. 그러고 그 다음이 더 가관이에요. 만약 당신이 진정한 지존이라면 이 영화를 보고 난 뒤 기쁨을 느낄 것이고 고수라면 슬픔을 느끼게 될 것이다. 중수라면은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되지 않아 게임을 다시 접속하고 싶어지겠지. 하수라면 아예 영화를 보지도 않을 것이다. 이 영화가 가져올 파장이 개인적으로 궁금하다.
아, 그야말로 정신승리의 끝판왕 아닙니까?
<laughs> 그러니까 뭔 소리인지를 모르겠어요, 진짜 이게.
14만 명밖에 안 들었으면은 그렇잖아요. 4,986만 명은 다 하수들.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이런 하수들 세상에서 내가 산다. 근데 이런 인터뷰 왜 하셨을까요?
이게 어떻게 근데 이렇게 홍보를 하죠? 다 이게 망이란 걸 아셨을 거 아니에요. 감독이나 제작자나 배우들이나.
아, 그러니까 저는 이런 것 같아요. 장선우 감독 입장에서는 사고를 친 거죠. 이게 너무 망한 거야. 그러면 이제 남은 건 하나밖에 없다. 일부러 망치자. 그래서 편집으로 다 망쳐, 아무도 못 알아보게 망쳐놓고, 그 다음에 이제 선글라스를 끼고 인터뷰를 이렇게 거만하게 하면서 니들이 뭘 영화를 아냐?
<laughs>
뭐 이렇게
그래서 오히려 궁금하게 만들어서 더 보게 만들려는 거 아니었을까?
노이즈 마케팅을 할까요?
예, 약간 노이즈 마케팅.
장선우 감독님은 아마 그 꽃잎에서 본인의 필모에 정점을 찍었다는 거를 본인도 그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꽃잎은 아직도 회자되는 한국 영화사의 중요한 작품이니까요.
네. 드라마 미생 중에 거기서 김희원 씨가 나중에 나쁜 놈이 되는데 처음에는 좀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몇 천억짜리 계약을 따니까 그 이후에 회사 생활이 다 뭔가 무기력해지고 다 허망해져가지고 흑화를 했거든요. 자기가 작품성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 궁극을 찍으니까 그 이후에는 힘이 빠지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그 이후의 작품들을 보면은 작품성에 방점을 뒀다고 보기엔 좀 애매해요. 근데 실험적인 뭔가 그런 거는 있었을지언정 진짜 좋은 작품을 만들겠다고 한 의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화 같은 경우에 장선우 감독님이 아마 과연 이런 걸 가지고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을까? 다 해보자, 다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실험이니까 당연히 실패에 대해서도 스스로 관대하고
굉장히 멋진 분석이었던 것 같은데요. 그러면 장선우 감독의 이 작품 성냥팔이 소녀의 재림에서 칭찬해 보아요 시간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억지 한번 부리겠습니다.
한번 물어보시죠.
2007년도에 개봉한 히트맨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이것도 게임을 이제 영화로 만든 거거든요.
네네.
근데 거기 인트로 부분에 굉장히 인상적인 OST가 나오는데 그 아베 마리아를 편곡을 해가지고 나오는데 이 영화에서도 아베 마리아가 나와요.
네네.
영화에 나온 아베 마리아가 나중에 히트맨의 아베 마리아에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표정이 왜 그래? 어?
그렇지 않고서는 장점이 없으니까요.
여배우가 이뻤다. 네, 성수 예쁘지 않아요?
아,
그나마 찾을 수 있는 장점이라면. 뭐가, 네.
네, 전 그런 거 좋아했거든요.
혹시 그러면은 에반게리온 레이?
<laughs> 아, 저도 근데 에바에서는 아스카가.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마지막으로 뭔가 영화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제가 저 농담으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극한 직업이 처음에 그 당시에 그 회사 내부에서도 이 영화가 과연 될까 약간 의문을 표하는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하지만 저는 딱 이 영화를 접하는 순간 이건 무조건 1,000만 간다고 예상했거든요. 한마디로 자, 그러니까 돈이 남아 돌아가지고 만약에 영화에 투자를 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은 영화 그 투자 계약서에 대한 검토와 이 영화의 그 흥행 가능성을 동시에 체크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몇 안 되는 변호사.
<laughs>
몇 안 되는 게 아니라 원래 유일한이라고 얘기하고 싶었던 거 아니에요?
조용히 해 있어! 정정하겠습니다. 유일한 변호사, 법무법인 산하의 최종환 변호사를 찾아주세요.
새로 부서가 신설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런 부서 신설할 예정이 없습니다.
<laughs> 아, 바로 그냥 싹을 잘라버리지. 아, 너무, 너무 가차없어서 마음이 너무 아파.
오늘 저한테 약간 좀 박한 것 같아요. 나 잘못한 거 없는데 오늘?
좋습니다. 오늘 <laughs> 불교적 진리에 대해서, 이게 불교의 진리를 얘기한 거거든요.
근데 어디 나오죠? 제가 불자거든요? 이거 어디 불교적 진리가 나오죠?
허무하잖아요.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철학시사회의 저자인 제가.
<laughs> 제가 철학시사회를 좀 이제 중간 반 정도 봤거든요. 재밌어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마지막 멘트는 이걸로 대신하겠습니다.
명저죠? 네.
<laughs>
<laughs> 곽 팀장님은 오늘,
네, 철학시사회 꼭 보세요. <laughs>
김창호 변호사님 오늘 오랜만에 나오셨는데요.
오랜만에 이제 팬들 앞에 서니 또 설레기도 하고 전날 밤에 잠을 이루지 못했었어요.
아, 네.
네, 반가워요. <laughs>
좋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재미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